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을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여러분, 어, 말씀을 들으면서 좀 이런 의문이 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얼마나 지금 살아가는 세상이 각박하고 힘든데 주님을 바라보면서 세상 가운데서 그 권세자들의 눈치 보고 살지 말라니, 곁눈질하지 말라니, 목사님 그게 어디 쉬운 일인 줄 아세요? 하나님, 얼마나 힘들게 지금 제가 살아가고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질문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설교의 제목이 어디까지 알아보셔, 알아보고 오셨어요인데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아보고 있냐고 우리에게 질문하시는데, 그럼 하나님은 저에 대해서 얼만큼 알아보고 계신가요? 주님 저를 얼마나 아세요라고 우리가 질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사정들을 다 아시고 통감하시고 바라보시고 주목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지인 목사님이 어느 권사님을 심방했는데 나이가 많으신 할머니셨대요. 소화가 되지 않아서 백 번을 씹어야, 한 숟갈에 백 번을 씹어야 겨우 음식을 삼킬 수 있다고, 그래야 겨우겨우 한 끼를 드실 수 있다고 말씀하시더래요. 이 목사님이 그 할머님 권사님을 공감하고 싶어서 식사 시간에 그 할머님처럼 한 숟갈에 백 번을 씹어서 밥을 먹어봤는데 몇 번 해보지도 못하고 포기했다고 해요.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더래요. 남의 아픔을 공감하고 남의 마음을 내 마음처럼, 남의 몸을 내 몸처럼 이해하고 사랑하는 일이 쉽지 않더래요. 그렇죠, 여러분. 공감이라는 것은 내가 서 있는 곳에서 벗어나서 상대방이 처한 공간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쉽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었던 그 말씀에 의지하면 주님은 어떻다는 거예요? 그 쉽지 않은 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가 우리를 위해서 하셨다는 거예요. 삼위일체의 아름다운 연합의 동선에서 벗어나셔서 인간의 동선으로, 그 죄의 비참한 구렁텅이로 예수님이 떨어지셨어요. 바닥을 치셨어요. 무한에서 무한에 계신 주님께서 유한에 계신 존재로 묶이셨어요. 성령을 통해서 시간과 공간을 뚫고 들어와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해주신대요. 우리라면 어떻겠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공감하기 위해서 백 번을 씹어서 음식을 먹는 것도 그렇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데, 우리라면 포기할 텐데, 우리라면 그만둘 텐데, 관심 끄고 신경 끌 텐데, 우리 주님 그렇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녀들과 나를 위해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어디까지 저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주님, 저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어, 너의 바닥까지, 너의 인생 비참함 그 끝까지 내가 함께했고 내가 모든 것을 너와 함께 공감했다. 너의 모든 것을 내가 동정하고 체휼했다. 여러분, 오늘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새 창조의 은혜를 누리시기 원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그 주님을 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주님은 이미 우리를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차례예요. 우리가 주님을 더 알아가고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이 나의 삶 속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해야 돼요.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주님의 약속 의지해서 붙들어야 돼요. 여러분, 이 찬양 우리 다시 한 번만 고백합시다. 이 가사가 나의 삶의 고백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나의 신앙의 고백 되기 원합니다. 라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이 찬양 올려드립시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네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아멘. 주님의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 이 세상은 변하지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주님 거룩히 살아갈 힘을 주옵소서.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만군의 주님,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하신 존귀하신 사랑의 왕, 사랑의 왕, 아멘. 영원히 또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님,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하시네. 아멘. 존귀하신 사랑의 왕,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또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 아멘, 아멘. 주님 알기 원합니다. 주님의 그 약속 보기 원합니다. 주님 소망에 주님 거룩히 살아갈 힘도 주실 줄 믿습니다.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